개인기 보여주세요, 마스. 던져서 먹는 거 보여주세요.
여러분의 구독은 사랑입니다.
오늘은 우리 귀염둥이 막내 마스와 함께 김포에 있는 자랑하개 반려견 카페에 왔어요.
좀 이따가 안아봐.
마스야,
이거 하고 싶어.
그렇게 하는 거 맞아?
아니, 이렇게 세우면 되겠다.
<laughs> 어.
그래서 아니, 며칠 전에 병원에 어떤 애기가 왔는데 마스야 일로 와.
응.
빨리 와. 자기 피카츄 먹었다고 자랑하는 거야. 짠. 아. 음. 맛있어.
나 한 입만.
간식 행복해요. 가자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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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<laughs> 잘했어.
음.
어유, 맛있는 거. 마스야 가자. 하이, 하이, 하이.
개인기 보여주세요, 마스.
마스 개인기야.
던져서 먹는 거 보여주세요.
하이. 앉아. 하이. 옳지.
알지.
하이. 옳지. 하이. 이야.
이모 삼촌들, 저 개인기 잘하죠? 신나게 뛰어노는 마스를 보니 저희 두 부부도 너무나 행복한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개필로그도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안녕.
엄마 안녕하세요.
나도 여자애야?
네, 여자예요.
아, 사람한테 관심이 없구나.
<laughs> 두 친구가 <laughs> 관심이 너무 가나 봐요. 아직 아, 얘, 얘도 사회성이
우리가 사회성이 없어가지고 저
저희도요.
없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너무 많이 컸다 이랬는데 <laughs> 아니네요. 대형견 옆에 있으니까.
자, 작은데.
<laughs> 그러니까 꼬맹이 같아.
털 한번 이렇게 싹 밀면
귀여워. 늘씬하게.
팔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요.
아.
원래 여섯 개 해야 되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네 개밖에 없어. 이게 너무 좁으면 환경적으로 힘들 것 같다. 그럴 수 있구나. 아, 청강 순한데 얘가 흥분을 하면.